이 용도를 모르겠어요. 이거? 이거? 응? 이게 뭐야? 아니, 쟤 큰일 났는데? 방금 얼핏 걸려서, 이 점프 높았어. 잠깐만. <laughs> 오, 됐습니다. 오. 이게 뭐야? 오, 지렁이. 예, 예, 댄스, 댄스. 네. <laughs> 비밀 공간이네요. 일로는 더 이상 가지진 않고, 이제 다시 돌아가서, 거기 궁금하긴 한데, 아, 이거 물이구나. 자, 원래 이렇게 못 오는 데인데 억지로 왔죠, 제가. 돌. 왠지, 돈 있다. 까마귀? 저거 어떻게, 아, 절로 가는 길이네. 가봅시다. 저기. 영. 영. 편지, 여기 편지를 한번 써볼까요? 왠지 이거 될 것 같아. 자, 띠링. 아, 까마귀야, 안녕. 이게 뭘까요? 무슨 촛대처럼 보이는데 뭔가가 필요한, 점프를 해주는 그런 게 있나봐요, 아이템이. 자, 선글라스 쓰고. 아, 여기네요. 오, 안녕?
어? 지나가네. 자, 야, 사장 나와. 사장 나와. 당장 나와. 응? 아, 꼭 깜짝이야. 공격 감지, 방어모드 활성화. 이렇게 선전포고를. 자, 우린 여기 있어. 조심해. 아니, 아이템 없으면 여기다? 오, 야. 야, 생각보다 빠르잖아. <laughs> 오이씨. 야, 생각보다 빨라요. 자, 이걸 쳐버려. 하! 오, 지렸다. 아, 이런 식으로. 오. 아, 패턴은 어렵지? 아쉽. 오, 아!
12 o'clock midnight.
쉬워요. 생각보다 쉽습니다. 자, 이걸 굴러다니는 거 안 하면 돼요. 하! 이거는 오히려 발차기가 빡십니다. 아! 이거 발차기를 어떻게 하지? 아, 이런 식으로. 야, 이거는 오히려 발차기가 더 어려워. 오, 차. 오, 아, 살짝만 맞춰도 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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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아, 짜증나. 아, 굳이 점프 안 해도 그만 해보자. 아, 굳이 점프 안 해도 되네요. 아니, 개쉽잖아. 야! 오, 이거 패턴 보소. <laughs> 야, 이 패턴 보소. 순간 패턴 바뀌었어, 너. 어? 어, 너무 찌랬어, 너. 어쭈. 이거 못 봐라. 하! 그렇지. 보셨으면, 오, 오, 날개를 얻었다. 아주 쉽죠? 네. 야, 우리가 해냈어. 잠깐만, 이거 한 개 푸시고, 어? 이거 첫 번째 마을 애들이잖아. 얘네 왜 쫄아? 문이 열려있었다. <laughs> 그러면 안 돼. 비밀기지는 말이야. 그걸 왜 말해줘, 비밀. 아, 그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여기서 떨어지고 말 거야. 그렇지. 쓸모없는데 말이야. 아, 이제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진 거죠. 네. 안타깝습니다. 내가 당한 것 같은데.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뭐지? 응. 계곡마을에 가, 접선한다. 너무 완벽할 때까지 내 포트 찬 다음에 우리한테 와. 알겠다. 아, 집어삼킨다. 예. 이거, 뭐야, 깜짝이야. 오. 어? 아, 물모자, 이거구나, 이제. 아, 원래는 이제 해야 되는 건데. 아, 이러면 이해가지. 아, 그게 물모자였구나. 자, 그럼 제가 어거지로 간 거네요. <laughs> 네. 뭐로 가도 설마 가면 된다고? 아, 이 사람 내 얼굴 T로 했구나. 아, 뭘 다시 줘야 된다는 사연이. 아, 참. 굴러가시니? 자, 굴러가시네. 굴러가시네. 점프 타이밍이 좀 애매한 것 싶어요. 야, 아이, 진짜 생각보다 빠르구나. 구름이 생각보다 <laughs> 빠르네요. 이야. 나 돈은 먹고 봐야지. 저 그래서 70원인가? 선글라스 사봅시다. 한 방에 다 먹는 거 불가능. 생각보다 빠른데? 그치. 잘하고 있어. 잘했어. 넘어가네요. 됐다. 아, 좀 거기가 그래, 여기. 요거 궁금했어. 아, 이게 돌아가는 그 용도인가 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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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
나 어떻게 갔냐? 나 이거 어떻게 갔니? 아, 맞다. 바위로 갔구나. 어? 아, 이제는 이걸로 갈 수 있다. 아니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아, 오케이. 문이 열리는구나. 아, 오. 잠수, 공. 아, 저 도토리를 또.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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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우와. 차, 차, 차. 저는 계속 눌려져 있네요. 아, 네. 뭔가 게임, 저기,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퍼즐을 이렇게 해놨네요. 귀엽구만. 자식. 그치, 가운데로 와봐. 자, 이제 이걸 올리면, 이제 여기로 떨어지겠지? 하! 어우, 멋있었다. 이걸 탁 주고, 잠깐만. 얘 뭐지? 오, 또 이런 비밀이 있네요. 이런 거 좀 잘 만들어놨네, 게임은. 비밀 요소가 많은 거 좋아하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프레임이 끊기는 건 내가 뭐 설정을 잘못 만들었나요? 왜 이렇게 프레임이 끊기니? 게임. 최적화가 안 돼. 아니, 내가 다른 게임은 괜찮던데. 오, 일로 왔군요.
아, 그렇지. 오! 지금도 프레임 괜찮네요, 또. 뭐지? 안녕? 오. 그렇구나. 잠깐, 뭐 또 있었네. 돈이 있네, 또 아래에. 모자를 밟으면 또 올라가니까? 아니구나. 돈을 또 넣어놨네, 친절하게. 아씨. 돈을 다. 오이요. 오이, 짜짜짜짜. 그렇지. 그냥 귀찮아서 물모자 쓰고 댕길게요. 아, 너네들 도망가렴? 여기다가 편지를 쓰는 걸까? 아. 자, 일단 원래 말에 그리고 사과를 두 개를 더 얻어야 되는데. 엄마, 사과를 어디서 얻어? 네, 그렇게, 네. 자, 진행하겠습니다. 너 다시 붙었네? 지난번 일을 내가 사과할게. 미안했다. 네. 미안했다고. 사과한다고. 그래. 사과했다고, 사과. 하하하. <laughs> 속았지? 네. 오. 그래, 최강검이 된 걸 축하한다. 허이, 허이, 허이. 아직 조금 남았네요. 네. 오, 새끼 무서워. 야, 덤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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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그리고 우리가 처리할게. 알겠어. 우와, 뭐야? 이게 뭐야? 달리라고? 일단 가자. 어딘지 모르지만 일단 움직여. 오, 야, 쟤 저까지 오는 게 어딨어? 오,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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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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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거 스펙타클한데? 탕, 타. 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씨. 야, 왜 저기서 저 아이템 써? 어차피 H 안 써지, 지금. 띠용. 우후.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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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씨. 아직까지 잘하고 있죠? 네. 야, 가, 가, 가. 네. 가자, 가자. 아, 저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역시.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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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떴다! 어이구. 간다! 발사! 뿅. 잘했네. <laughs> 네. 승리를 축하하자. 이거 하면은 내가, 비상. 감지 비상. 지금 뭔가 쳐들어온 것 같아요. 침입자. 전력을 차단해. 아이고, 허. 안녕. 깜짝. 도와줘. 넌 뭐니? 미안. 지렁이? 그때 그 지렁인가? 그럼 이게 광산에 살고 있어. 오랜만에 살았는데 갑자기 물이 멈춰버렸어. 이제 이렇게 환경을 파괴하게 되면 이런 지렁이, 이 미생물들, 이제 아주 이로운, 네, 것들이죠. 그런 게 이제 생태계를 파괴한다는 그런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광산에서 만나자합니다. 참 괴상한 생물이죠? 네. 오, 빨리빨리 가지래? 네. 오, 뚫렸네? 오, 여기 어떻게 다 시키네. 하여튼 위험한 건 다 시켜요. 개뿔 주는 것도 없습니다. 네. 아, 이런 것도 퍼즐? 쉽네. 요런 것쯤이야. 일단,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이런 퍼즐 요소 참, 네, 어려운 건 아니라서. 아, 이거 또 돌리는 게 있네요. 맞아, 맞아. 길을 막아버렸구나. 이렇게 해야지. 자, 굴러, 굴러, 굴러. 아, 이건 좀 용이하게 바꾸겠습니다. 어라? <clears throat> 어라라? 저기 어떻게 바꾸지? 나 올라가지니, 설마? 일단 눌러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Yes, yes. 자, 보세요. 쉽습니다. 여러분. 아주 쉬워요. 조금만 생각하면 할 수 있는 문제랍니다. 그죠? 이렇게. 여기서 먼저 얘를 차주고, 이제 내려오서 다시 이제 원래대로 하는 거죠. 이제 순서를 거꾸로 했네요. 요렇게 한 번 더 꽈줬다. 그럼 이제 빵 하면은 전력이 들어오네요. 띠링. 다음. 자, 일단은 흰색을 합시다. 아, 흰색. 일단 제가 지나가야겠네요. 그리고 요 위로 먼저 가서 이걸 눌러서 길을 확보한 다음에, 아니지. 제가 길을 확보한 다음에, 그죠? 아주, 어때요? 참 쉽죠? 러시아! 조금만 머리를 쓰면 이런 건 금방 풉니다, 여러분. 자, 전력을 다 고친 이런 아이디어는 참신해요. 이런 퍼즐로 인해서 전력을 고쳤다. 자, 전력이 돌았어. 지하철 탈 수 있어. 와, 와.